Blue
Ice cream Blue.
Blue.
이게요.
레고 얼음?
나도 줘.
이거 먹어.
이게 뭐야? 이 뭐 코딱지만하 이거. 짠.
짠.
하밖에 안 나와. <laughs> 너무 까가워. Sprinkle. 레고 레고 let's go. 달콤달콤.
뽕따? 아, 시원한 소다 맛. 우와! 우와! 우와!
<laughs> 이거 물이야, 물. 이거 뭐야?
오! 얼음 숟가락?
얼음 숟가락. 아, 와, 진짜 좋아. UFO candy. Yummy. 어? 차가워 형. 아무 맛도 안 나. 캔디바.
Candy bar. <laughs> 아, 달콤한 소다 맛.
너의 피맛을 볼 테다. <laughs> 달아.
곰돌이 얼음.
꽃돼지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예! 나는 휘핑크림. 너는 불닭. 맛있게 먹겠습니다. 너는 불닭.
뭐야? 아, 빠삐코.
빠삐코.
녹여 먹기.
다 됐다.
민트 아이스크림. 민트향.
오.
못난이 아이스크림이야.
녹았어, 아이스크림이.
<laughs> 다 녹았어. 아, 희양맛. 아우.
맛있는데?
난 별로야. 또? <laughs> 왜서?
<laughs>
안녕.
안녕.